테슬라 자유주행 모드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는 어 어느 곳이든 자유주행이 잘 됩니다. 어 엑셀과 브레이크를 넣고 핸들을 넣고도 아주 잘 가는 차가 어 테슬라입니다. 테슬라는 어 기술 혁신이고 테슬라 주식을 꼭 사시기 바랍니다. 테슬라는 엄청난 회사가 될 겁니다. 어, 테슬라의 호재가 너무 많습니다. 조만간 사이버 트럭이 출시 예정입니다. 사이버 트럭은 사전 주문만 200만 대가 넘습니다. 200만 대는 엄청난 사전 주문량입니다. 테슬라가 올해 180만 대는 돌파할 겁니다. 근데 사전 주문만 트럭이 200만 대를 돌파했다는 것은 어, 의미하는 바가 큽니다. 그, 그렇기 때문에 테슬라 사이버트럭이 양산되기 전에 부지런히 테슬라 주식을 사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큰 수익을 가져다 줄 주식이 테슬라 주식입니다. 테슬라는 그리고 조만간 4680 배터리가 어, 엄청난 양산 수위를 거둘 겁니다. 사이버트럭에 4680 배터리가 들어가고 그리고 세미트럭도 4680 배터리가 들어갈 예정입니다. 4680 배터리는 기술 혁신이고 배터리의 사업의 엄청난 성과입니다. 어, 국내 언론에서 어, 4680은 절대 성공하지 못하는 배터리라고 이야기했지만 테슬라는 일론 머스크는 결국 성공하였습니다. 그만큼 기술 혁신이 있는 회사입니다. 앞으로. 4680, 성공과 사이버 트럭 양산, 테슬라 주가의 종매제가될 겁니다. 어, 테슬라 주가가 3년 동안 어, 상승이 없었지만 조만간 2024년, 25년에 금리 인하 시점과 맞물려서 그 사이버 트럭 양산 그리고 저가형 어, 2,500만. 2,500만 원 이하의 차량이 나오면 엄청난 주가 상승이 기대됩니다. 옛날에 모델 Y가 양산하고 10배 이상 상승하였습니다. 그만큼은 아니 아니더라도 그 이상의 효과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테슬라 자율주행 모드로 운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율주행 모드는 테슬라에서 가장 좋은 FSD 아, 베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엄청난 성능을 가지고 있고, 어, 시내 주행이랑 고속도로에서 엄청난 자율주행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테슬라만큼 자율주행 성능을 가지고 있는 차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테슬라 차를 구매한 사람은 테슬라 주식을 꼭 사는 것 같습니다. 어, 최근 중동에 어, 전쟁이 일어나고 러시아에서도 전쟁이 끝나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국내 중시에서 여러가지 변수가 발생하고 해외 주식도 조정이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오늘 어, 테슬라의 주요 이슈로는 테슬라가 내일 새벽에 실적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헐예정입니다 어, 시대, 시장 기대치는 0.74 EPS를 기대하고 있지만, 어, 실질적으로 0.74 어, 이상 나올 것 같습니다. 어, 그렇게 되면 내 주가가 상승할지 하락할지, 어, 여러 어, 테슬라 투자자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주식은 엔비디아가 폭락하였습니다. 5% 가까이 폭락하였는데, 폭락한 이유는 주, 미국에서 중국의 반도체 칩 수출을 규제한다고 발표하였습니다. 그래서 어, 중국은 반도체의 큰 메이저 회사인데 중국의 수출을 못하면 엔비디아의 엄청난 실적 하락이 예상됩니다 어, 엔비디아는 아주 좋은 주식이지만 중국 기여도가 많이 크기 때문에 특히 미국에서 어, 중국에 규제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특히 반도체 분야에서는 어, 규제가 강화되고 있기 때문에 어, 더욱더 어, 미국과 중국의 사이가 좋지 않기 때문에 어, 엔비디아 주가가 영향을 받는 것 같습니다. 테슬라는 어, 내일 실적 발표가 테슬라 300 돌파 했는지 않는지에 큰 전환, 전환점이 될것 같습니다. 테슬라는 어, 바이엔 홀더입니다. 테슬라 주가가 만약 실적 발표 후 떨어지면 어, 분할 매수 하시면 됩니다. 어, 결국 2030년도에는 전기차 비중이 40에서 50% 이상 되기 때문에 테슬라 주식은 못해도 5배에서 10배 이상 상승할 겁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떨어질 때분할매수 하시면 큰 수익을 가져다 줄 주식이 테슬라 주식입니다. 아 그점 유의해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제 테슬라에 아주 큰 호재가 나왔습니다. 드디어 BMW에서 아 북미 표준인 NSCS 그 테슬라 충전기 포트를 2025년부터 적용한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어, 지난주에는 현대 기아에서 어, 테슬라 충전을 사용한다고 했는데, 이제 BMW까지 어, 합류하였습니다. 독일의 명차인 BMW, BMW 플러스 아, 벤츠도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혹스바겐만 참여하면, 아, 독일의 명차, 세계차가 다 참여하게 됩니다. 충전 모터를 북미에서 사용한다는 것이 크게, 크게, 어, 영향이 없어, 뭐, 크게 뭐, 좋, 좋다, 이렇게 얘기를 안고 있지만, 앞으로 충전소는 주유소 와 같습니다. 사용 수수료를 이용해서 많은 현금 창출을 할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서 테슬라는 앞으로 어, FHD 베타도 어, v 1 l 을 적용하여 앞으로 어, 여러 곳에 팔수 있기 때문에 큰 수익을 거둘 수 있습니다. 어, 앞으로 테슬라는 보험산업과 충전사업 그리고 아, FACD 사업을 통해서 엄청난 상승을 기대하는 회사가 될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 테슬라봇도 상용화되면 어, 전세계 1위 시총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자, 테슬라는 무조건 5년에서 10년 장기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